그러니까 하얀 종이 한 장은 나의 작은 우주 광야다. 나의 작은 우주 광야. 나는 왜 광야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가? 내게 다가올 광야. 천년의 빙하가 날 가로막고 시험한다 하여도 감사하며 그곳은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요, 이상이요, 꿈이요, 비전이다.
아, 광야, 제목이 광야입니까?
네, 광야.
아, 어떠한 것을 이렇게 좀 뜻으로 이렇게 광야가, 아, 그 좀 해석, 시에 대한 해석 좀 해주세요.
내 시에도 이 광야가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요걸, 이게 내가 왜 이걸 이래 해놨냐면, 내가 이제 그 트로트와 함께 스토리가 있는 시창작 교실 그 강의 주제가 있잖아요.
음, 음, 예,
강의 주제, 첫째 주제가 시창작 무대라.
어, 시창작,
예. 작가들에게서 이 창작은 무엇인가 하면 창작은 하얀 종이 한 장입니다.
음, 신중에,
하얀 종이 한 장. A4 용지 한 장, 그 하얀 종이 한 장이 작가들의 작은 우주고 개척해야 할 광야라.
작은 우주고, 광야, 아, 그 표현을 이렇게 하셨구나.
그걸
광야.
또 인식한다는 거.
야, 기가 막히네요.
그걸 인식하면 그 대단합니다.
제가, 아, 창작에, 오, 야, 멋지다. 표현이. 한 페이지에, 그렇죠.
그 하얀 종이에 작지만 아무것도 없잖아요.
예.
거기에 그림을 그려주고 하늘을 만들고 산을 만들고 들판을 만들고 물이 흐르게 해주고 바람이 흐르게 해줘야 되잖아요.
오, 산 만들고, 만들고, 오, 야, 그런 또 심오함이 있었네. 아, 표현이 너무 기가 막히다. 표현이.
그죠?
예, 아우, 음,
이걸 해줘야 되는 거야. 근데 그게 그냥 또 되는 게 아니야.
음, 음.
마인드가 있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돼요.
아, 그렇죠. 많이, 독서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,
독서라고 하는 공부를 통해야 그 하얀 종이 광야에다가
음,
리듬을,
리듬을, 그렇죠. 채색도 할 수도 있고, 음률도 넣을 수 있고, 아, 삶도 녹여내서 그릴 수도 있고, 그죠?
음률을, 이런 것을 이래 해주는 거예요.
이야, 표현이 너무 멋있네요.
그래서 내가 앞으로 두 번째 시집을 준비 중에 있는데, 그 언제 낼지는 모르지만은,
음, 그 시집 제목 광야로 할 거예요? <laughs>
하얀 종이 한 장은 나의 작은 우주.
뭐,
뭐, 하여튼 그런 내용이 들어갈 것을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어.
음, 음, 기대가 됩니다. 네, 다음, 그러면 2집, 시집으로 기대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오늘 또 이렇게 또 만나서 맛있는 커피도 이렇게 대접해 주시고, 제가 좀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, 응?
아니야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만나는 것만 해도.
그러니까.